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이 많은 남자는 싫어요. 그런데 몇 주 후 그녀는 당신 앞에서 수줍게 머리를 넘기고 있죠. 왜일까요? 사실 이십 대 여자는 중년 남자를 원합니다. 다만 절대 인정하지 않을 뿐이죠. 이건 단순한 가정이 아닙니다. 심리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여자가 이십 대 또래 남자에게서 채울 수 없는 결정적인 다섯 가지 요소를 제공할 수 있다면 당신은 그녀에게 본능적인 매력이 되는 겁니다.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알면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바뀝니다. 첫 번째 비법, 젊은 남자들이 절대 줄 수 없는 것. 그녀는 나이 어린 남자친구와 카페에 앉아 있어요. 웃고는 있지만 뭔가 살짝 지루해 보입니다. 그 남자는 게임 이야기, 헬스 이야기, 친구들과의 유머를 늘어놓죠. 그녀는 맞장구를 치지만 미묘한 표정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러다 우연히 당신과 대화를 나누게 되죠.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깨닫습니다. 이 남자는 뭔가 다르다. 그녀가 찾고 있는 건 성숙함입니다. 이십 대 남자와의 연애는 늘 어린 남자와 어른스러운 여자의 조합이에요. 하지만 중년 남자와의 대화는 다릅니다. 나를 가르치려 하지 않는데 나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다. 이건 여자가 본능적으로 끌리는 요소입니다. 남자가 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다는 느낌. 그런데 중요한 건 그걸 잘난 척으로 표현하는 순간 매력이 사라진다는 거죠. 핵심 포인트, 가르치지 말고 보여줘라. 예를 들어볼까요? 그녀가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고 말하면 대부분의 어린 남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와, 나도 가고 싶어. 유럽. 거기 비싸지 않아? 반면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런던은 해질 무렵 템스 강변이 최고야. 거기 앉아서 와인 한잔하면 완전 낭만적이지. 어떤 대화가 더 매력적일까요? 여자는 자신보다 넓은 세계를 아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그걸 자랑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남자에게요. 그녀는 어린 남자에게 내가 리드해야 하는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당신에게서 안정적이면서도 설레는 느낌을 찾을 수 있다면 그녀는 이미 당신에게 마음이 기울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비법, 여자가 나이 차이를 잊어버리는 순간. 그녀는 처음엔 이 사람 너무 나이 많지 않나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생각을 잊어버립니다. 왜일까요? 중년 남자가 젊은 남자보다 더 매력적인 순간은 단 하나입니다. 그 남자와 있으면 내가 여자가 된 느낌이 들 때. 이건 그냥 감성이 아니라 여성의 본능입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남자 앞에서 여성스러움을 느끼고 싶어 해요. 문제는 어린 남자들은 자신을 중심으로 연애를 합니다. 내가 이런 걸 좋아해. 나는 이런 스타일이야. 나한테 잘 맞춰줘야 해. 그럼 여자는 연애를 해도 뭔가 여자로서 사랑받는 느낌이 들지 않죠. 하지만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다릅니다. 그는 내가 중심이 아니라 그녀를 중심으로 연애를 합니다. 그녀가 여성스러움을 느끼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핵심 포인트, 그녀가 예뻐지는 경험을 하게 하라. 여자가 나이 차이를 잊는 순간은 당신과 있을 때 가장 아름다워진다고 느낄 때입니다. 단순히 외모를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그녀가 당신과 함께할 때 더 우아해지고, 더 섹시해지고, 더 특별한 여자가 된다고 느껴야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일. 그녀가 여자로서 돋보이게 하라. 어린 남자들은 여자의 매력을 당연한 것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중년 남자는 그녀가 입고 온 원피스를 스쳐 지나가듯 한마디만 해도 됩니다. 이 색깔, 너한테 정말 잘 어울린다. 길게 말할 필요 없어요. 그저 그녀가 신경 쓴 부분을 제대로 봤다는 것만 보여주면 됩니다. 그 순간 그녀는 나이가 아니라 감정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그녀가 더 우아한 버전의 자신이 되게 하라. 이십 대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는 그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주는 남자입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 장소를 선택할 때 이십 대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 갈까? 너가 정해. 반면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분위기 좋은 와인바가 있는데 가고 싶으면 같이 가자. 여자는 자신이 끌려가는 느낌을 받을 때 여성성을 강하게 느낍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리드하려 하지 마세요. 그녀가 편하게 따라가고 싶다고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비법, 그녀가 당신을 상상하게 만드는 기술. 여자는 이 남자와 자고 싶다고 대놓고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어떤 순간엔 그녀 스스로 상상하게 됩니다. 어린 남자들은 이걸 몰라요. 그래서 너무 노골적으로 들이대거나 너무 소극적이어서 매력을 날려버리죠. 하지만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그녀의 머릿속에서 당신과의 순간을 자연스럽게 그리도록 만듭니다. 이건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년 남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태도입니다. 핵심 포인트, 잠자리를 말하지 않고 잠자리를 떠올리게 하라. 여자가 당신과 잠자리를 상상하게 만드는 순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 느림의 미학 터치 없이 그녀를 민감하게 만들라. 여자들은 천천히 고조되는 긴장감에 끌립니다. 이건 영화에서도 자주 나오는 장면이죠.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 아주 짧은 순간의 신체적 거리, 그리고 아직 터치하지 않았는데도 느껴지는 긴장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녀가 말을 할 때 그녀의 입술을 살짝 바라봤다가 눈을 다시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효과는 강력합니다. 그녀가 반응하는지 테스트하는 법. 가벼운 농담을 던졌을 때 그녀가 머리를 넘긴다, 목을 만진다, 입술을 핥는다. 이미 당신에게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순간이 오면 굳이 터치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그 긴장감을 오래 유지할 줄 아는 남자가 진짜 매력적인 남자입니다. 이 중저음의 대화 목소리 톤 하나로 분위기를 바꿔라. 여자는 소리에 민감합니다. 젊은 남자들은 대화를 할 때 빠르게 말하고 텐션이 높습니다. 하지만 중년 남자가 가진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어요. 바로 느리고 낮은 톤의 목소리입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남자의 목소리가 낮고 말하는 속도가 느릴수록 여자는 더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느낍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자가 안정감을 느낄 때 본능적으로 더 개방적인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녀는 당신과 함께하는 순간을 감각적으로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이걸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할까요? 데이트 중 분위기가 무르익었다면 말하는 속도를 살짝 늦춰보세요. 특히 그녀가 무언가 질문을 했을 때 바로 대답하지 말고 한 박자 쉬고 천천히 말해보는 겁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당신과의 대화를 더 집중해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말이 그녀에게 특별한 감각적 경험으로 남게 됩니다. 네 번째 비법, 그녀가 다른 남자가 시시하게 느껴지는 순간 여자는 동시에 여러 남자와 대화합니다. 그리고 그중 누군가는 단순한 심심풀이 상대가 되고 어떤 남자는 한 번쯤 만나봐도 좋을 남자가 되죠. 하지만 어떤 남자는 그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요소는 단 하나입니다. 이 남자와 함께할 때 내가 더 깊은 감정을 느끼는가? 어린 남자들은 여자를 즐겁게 해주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중년 남자는 다릅니다. 그는 그녀가 감정을 진하게 경험하도록 만듭니다. 핵심 포인트, 감정을 롤러코스터처럼 흔들어라. 여자는 안정적인 남자를 원하지만 지루한 남자는 싫어합니다. 즉, 당신이 너무 착한 남자가 되면 매력을 잃게 됩니다. 그녀를 감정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편안한 안정감만 주는 남자는 좋은 사람에서 끝납니다. 하지만 감정에 강렬한 대비를 주는 남자는 계속 기억에 남죠. 어떻게 할까요? 일. 감정적 대비를 만들어라. 여자가 몰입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감정이 롤러코스터처럼 흔들릴 때입니다. 예를 들어 어린 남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넌 정말 예뻐. 너랑 있으면 너무 좋아. 이건 누구나 하는 말이에요. 반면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끔은 너무 예뻐서 짜증나. 다른 남자들도 다 널 좋아할 것 같아서. 이 말의 힘이 뭘까요? 칭찬처럼 들리지만 살짝 도전적인 느낌이 있죠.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어? 이 남자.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네. 여자는 이런 미묘한 밀당을 본능적으로 즐깁니다. 즉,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감정의 강약을 조절하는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이 그녀의 감정을 이끌어내는 대화법. 여자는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녀가 스스로 강한 감정을 경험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녀에게 평범한 일을 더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좋아하는 커피를 마신다고 가정해 볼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커피 좋아해? 어떤 커피 마셔? 너무 평범하죠. 하지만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이 커피 마시니까 넌 무슨 생각이 들어? 그녀는 멈칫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감정을 묻는 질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자가 감정적으로 대답하면 그 순간부터 당신과의 대화가 그냥 수다가 아니라 특별한 순간이 됩니다. 다섯 번째, 비법. 여자의 머릿속을 지배하는 남자가 되는 법. 어떤 남자는 여자의 하루에 잠깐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되고 어떤 남자는 그녀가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떠올리는 사람이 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요소는 단 하나. 그녀가 당신을 생각하게 만들었는가? 여자는 당신과 있는 순간보다 당신이 없는 순간에 더 깊이 빠져듭니다. 즉, 함께 있을 때보다 헤어진 후 당신이 계속 떠오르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연락 안 하기 같은 유치한 밀당이 아닙니다. 여자의 머릿속에 당신을 각인시키는 감각적 기억이 필요합니다. 핵심 포인트, 당신과의 순간을 강렬하게 기억하게 하라. 여자는 감정이 강렬했던 순간을 쉽게 잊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당신과의 순간을 깊이 새길 수 있을까요? 일. 오감을 활용하라. 사람은 감각과 연결된 기억을 가장 오래 간직합니다. 특히 여자는 감정과 감각이 강하게 연결된 존재죠. 그래서 그녀가 당신을 생각하는 순간을 만들려면 오감을 활용해야 합니다. 향기 데이트할 때 항상 같은 향수를 사용하세요. 소리, 그녀와 함께한 순간에 특정한 음악을 남겨두세요. 촉감, 그녀와 헤어질 때 손을 살짝 오래 잡으세요. 맛, 당신과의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두세요. 예를 들어 만약 당신과 있을 때 그녀가 바닐라 향을 자주 맡았다고 해봅시다. 이후 어느 날 우연히 바닐라 향을 맡으면 그녀는 당신을 떠올릴 겁니다. 이게 기억을 지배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 마지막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라. 여자가 가장 강렬하게 기억하는 순간은 헤어지는 마지막 순간입니다. 그녀와 함께 있다가 헤어질 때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냥 잘 들어가라고 하죠. 하지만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다르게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차에서 내리기 직전 그냥 보내지 말고 살짝 뜸을 들였다가 한마디만 더 하는 겁니다. 오늘 너 유난히 예뻤어. 그냥 말하고 싶었어. 그리고 더 말하지 말고 그냥 미소만 지으세요. 그녀는 집에 가는 내내 그 한마디를 곱씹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마지막 순간을 반복해서 떠올리는 습성이 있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중년 남자들은 이십 대 여자를 사로잡을 수 없다고 믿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세대 차이가 난다는 이유로 자신감을 잃고 게임에서 스스로 내려와 버리죠. 하지만 오늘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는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자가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자의 태도와 방식입니다. 그녀가 어린 남자에게서 채울 수 없는 것들을 주는 남자. 그녀가 여자로서의 나를 강하게 느끼게 하는 남자. 그녀의 머릿속에서 당신을 지울 수 없게 만드는 남자. 이 다섯 가지 법칙을 제대로 적용하면 이십 대 여자는 어느 순간 당신에게 빠져들게 될 겁니다. 그냥 이 남자랑 있으면 다르게 느껴져. 그녀가 이렇게 말하는 순간 이 게임은 당신이 이긴 겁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런 심리를 더 알고 싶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당신이 진짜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법 계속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